원해요 강사라 대표 아니야?
한세계 씨? 저희 오빠 잘 부탁해요. 네?
강 대표, 이게 지금 무슨...
하나밖에 없는 오빠한테 애인이 생겼다는데 거기다가 애인이랑 좋은 일까지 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안 와볼 수가 있겠어요? <laughs> 아유, 난 또. 남매가 별로 안 친한가 봐요. 아니 그렇잖아요. 신문에 난 오빠 애인이 진짠지 가짠지도 모르고서 이렇게 다짜고짜. 되게 재밌네. 내가 오해를 했나 봐?
오해가 아니라 실수. 대신 사과드리죠.
아, 사과는 무슨. 그냥 웃긴데요. 아, 꽃은 주시니까 일단 받을게. 아까 미안했어요. 내가 상황을 잘 몰랐네. 지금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안 보여요? 혹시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건데 우리 집에 시체 보고 싶어요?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비켜요. 팔 아프니까. 역시 허튼 짓 했네 내가. 내 생각이 맞다면 같은 편인 것 같은데 우리. 뭐에 엮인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오빠 서도재 싫어하죠? 그 인간이 좀 재수 없어야지. 맞아요. 그쪽 오빠 재수 없어요. 그렇다니까. 그쪽도 마찬가지고. 모를 줄 알았어요? 아까 세트로 엿먹이려던 거? 되게 귀엽다. 말 막 하는 거. 사람들이 그래서 좋아하나 봐. 형제의 난, 아니 뭐 내 동생의 역모에서 나는 좀 빼요. 그런 장르 피곤해서 안 좋아하거든. 아이고, 촌스러워. 언제적 서사야. 죄송해요. 일이 있어서 조금 늦어. 안녕하세요. 손님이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헤어지셨다더니 재결합하신 건가 봐요?
아니요, 회장님 초대로 왔어요.
하긴 그렇게 시끄럽게 헤어졌는데 이렇게 금방 만나면 안 되지. 김 이사가 그러더라고요. 이래서야 오너가에 대한 존중이 드나. 들을 땐 화가 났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무조건 화를 낼 일만은 아니라서요. 너무 가벼워 보이는 것도 문제가 있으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문제에 대한 걱정. 고맙다.
별 말씀을. 맛있네요.
요즘 집안일 해주시는 분들 중에 남자분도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가사일이 힘드니까 그런 거겠죠?
한세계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좀 치사하네.
강사라.
괜찮아요. 왜 그렇게 안 받는진 모르겠지만 전 받은 대로 돌려주는 편이라서요.
말 다 했어요, 지금? 겁이 없네.
말 덜했어요. 우리 은호 순진하고 착한 애예요. 순진한 애 데리고 놀지 마세요. 알죠? 걔 신부대래예요. 가요.
이제 어떡할래요? 엄마도 돌아가시고.
너.
큰일 뒤에 고생한 1호들은 하나같이 온도가 없더라고. 난 그랬어요. 힘내, 기운내. 그 말보다 너 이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살아갈래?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더 가슴에 남더라고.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우리 오빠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왔어요. 그래도 오빠니까.
와줘서 고맙다.
슬픈 날 함께 해줬다는 거 기억할게요.
그런 쓸데없는 거 기억하지 말고. 진짜 하기 싫었는데 이 말을 하게 되네. 힘내요. 진심이에요. 오빠.
언제부터 만났습니까?
6시부터요.
제가 지금 그 말 하는 게 아닐 텐데요.
지금 오빠가 화낼 입장이 아니야. 내가 매달리는 중이니까.
야, 넌 왜 여자를 매달리게 만들어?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뭘 매달려요? 친구하자는 거 내가 싫다고 했는데.
역시 내가 잘 가르쳤어.
아니, 그니까 진짜로 이렇게 둘이 만났다고? 언제부터?
6시부터. 한세계 씨, 우리 서도재 어디가 좋아요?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돼서.
누구보다 나를 잘 알아주거든요. 내가 착한 거.
뭐라는 거야, 얘가? 얘가 착해요? 뭐에 씌인 거 아니야.
그런 유현옥 씨는 내 동생이 어디가 좋습니까?
나쁜데 그게 매력이라서.
뭔 소리야? 얘가 말만 좀 그렇게 하지 얼마나 착한데.
뭔 소리야? 나 나쁜데.
<laughs> 다들 귀여워가지고. <clears throat> 진짜 문제가 있는 남매야.
있지, 있지. 문제가 확실히 있긴 있다.
쓸데없는 고민 다 날려버리고 싶다. 하늘의 별이 쏟아질 때까지 너에게 나눌래. 왜 이럴까? 볼 때마다 넌 느리게 가는 구름 같아.
아. 그 순서가 틀린 것 같은데.
축하해요. 칸 가는 거. <laughs>
여긴 어쩐 일로?
어쩐 일은 한세계 씨 보러 왔죠. 너무 바빠서 미팅 잡기도 힘들다길래 직접. 곧 티로드랑 계약 끝난다면서요. 우리 원에어랑. 어때요?
내 이럴 줄 알았다.
어떻게 왔어요?
자사 모델 보호하려고.
나 따라다녀?
따라다녀야지. 이렇게 모델 뺏어가려고 안달이나 계시는데.
에헤이, 자, 남매 싸움은 집에 가서 하시고 두 분 다 제안서 가져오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연락할게요.
에이 뭐 별거 없네. 오빠랑 헤어졌어요?
무슨.
그쵸? 하여튼 그 직업이 쉬운 직업은 아니네. 이리저리 소문이 끊이지를 않고.
그니까요. 아, 나 연하 싫어하는데 왜 하필이면 연하랑 그런 소문이.
연하. 연하라서 그런가.
왜요? 은호랑 무슨 문제 있어요?
너무 나를 배려해. 원래 좋아하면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고 그러는 거 아닌가? 나 바쁠까 봐 연락도 안 해. 딱 퇴근 시간 맞춰서 연락하고 그런다니까. 하, 그걸 일일이 말할 수도 없고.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아니, 나 진짜 고민인 건데. 친구가 없어서 누구한테 이런 말도 못해요. 그래서 한세계 씨 불러낸 거야.
바쁜 사람 불러내서 연애 상담이나 하고.
너 걔가 원래 성격이 그래요. 원래 착하고 모두에게 친절해서.
그 말 하지 마요. 모두에게 친절하다는 말에 트라우마 있어 나. 그리고 막 아무한테나 웃어주고 그러는데 아, 진짜 내가 속이 터져서.
아무한테나 웃어주면 안 되지. 안 되겠네, 이놈의 자식.
안 붙네.
그걸 냈어야지, 그걸. 에휴. 에휴.
매력 있어.
한세계 씨, 피박 비상이네.
그거 좀 봐주면서 합시다. 잉? 버거!
터프해.
뭐 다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어? 뭐 손톱 자국 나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서도재 씨, 여기 오엄마 좀 갖고 와봐.
오엄마 왜냐?
다들 판돈은 있는 거죠?
아, 막아. 응, 야, 무조건 막아. 이번에 또 나면 우리 진짜 회사 거덜난다.
유현 씨, 현금 좀 있어요?
네. 네.
내 거야! 내
오엄마.
서도재 씨 너무 보고 싶어요.
어쩔 수 없잖아요. 조금만 참아봐요.
하지만 너무 보고 싶다고.
저라고 다르겠어요.
우리 또 언제 볼 수 있는데요?
힘든 거 압니다. 금방 갈게요. 노력하고 있어요.
서도재 씨, 꼭 돌아온다고 약속해줘.
아, 술 없어서 술 사러 갔잖아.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세상은 너무 가혹해. 왜 이렇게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거야? 왜?
아, 내가 진짜 강설아 씨 목에 내가 정말 쪽팔려가지고 진짜.
보고 싶다, 류현우. 진짜 질린다. 너무 무서워.
한세계 씨.
서서진 씨, 나쁜 사람 왜 이제 와?
미안합니다. 신호등이 너무 늦게 바뀌는 바람에. 신호등. 내일 당장 신호등을 사도록 해. 보고 싶었죠.
별로.
개판이네, 개판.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두 번 다시 늦는 일 없습니다.
아, 엘리베이터도 사주세요.
개판이 와가지고 개판이.
다 가세요 이제. 집들이 끝.